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경준아빠입니다. 오늘은 와인 안주, 맥주 안주로도 좋은 양송이구이 만들어 보겠습니다. 저와 함께 만들어 보시죠. 아직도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자, 양송이와 재료 준비했고요. 자, 레시피 준비했습니다. 자, 먼저 야채부터 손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파 손가락 길이 정도 되거든요. 자, 이렇게 4등분으로 자르시고요. 자, 이렇게 잘라 주시고요. 예, 잘게 썰어 주세요. 자, 이렇게 잘게 썰고요. 자, 양파 중간 사이즈 한 6분의 1쪽 되거든요. 이렇게 이것도 얇게 썰으셔 가지고요. 잘게 다져 주세요. 자, 이렇게 다지시고요. 자, 마늘 하나 이렇게 칼로 으깨 가지고요. 마늘도 역시 잘게 다져 주십니다. 자, 양송이 한 팩 준비했고요. 8개 정도 됩니다. 깨끗이 흐르는 물에 씻어서 준비하시고요. 자, 이렇게 손을 이용해서 꼭지를 떠주세요. 자, 이렇게 당기면은 떨어지니까요. 이렇게 준비하시고요. 꼭지는 이렇게 얇게 썰으셔 가지고요. 이것도 역시 자, 한쪽 반대쪽도 이렇게 썰으셔 가지고 잘게 다져줍니다. 자, 이렇게 다져서 준비하시고요. 자, 양송이 키친타올을 이용해서요. 물기를 한번 닦아줍니다. 자, 이렇게 물기를 제거해 주시고요. 팬에 버터 한 조각 16g 정도 넣으시고요. 이렇게 녹여 주시고요. 자, 불은 약불로 해주시고요. 양송이 팬에 올려주십니다. 자, 마늘 8개, 9개 올려주시고요. 자, 소금 한 꼬집 뿌려주세요. 자, 후춧가루도 적당히 뿌려주시고요. 앞뒤로 노릇노릇 한번 구워 보겠습니다. 자, 한쪽 면이 다 익으면요, 뒤집어 가지고 또 반대쪽도 이렇게 노릇노릇 구워주세요. 마늘도 이렇게 뒤집어 주시고요.
자, 맛있게 노릇노릇 익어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다 익으면은요, 뒤집어 가지고 접시에 옮겨 주시고요. 자, 이렇게 옮겨주세요. 자, 좀 덜 익은 것은 조금 더 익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다 익었으면요, 이렇게 담아 주시고요. 팬은 그냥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올리브유 한 스푼 넣어 주시고요. 자, 다짐육 넣어주세요. 다짐육 넣으시고요. 다글다글 볶은 다음에, 자, 야채, 양파, 마늘, 양송이, 대파 썰은 거 이렇게 다글다글 볶아주세요. 자, 이렇게 볶으시면요, 센 불을 이용해서 볶으시고요. 자, 후춧가루 적당히 넣어주시고요. 자, 데리야끼 소스 한 스푼 넣어주세요. 자, 이렇게 또 한번 볶아줍니다. 자, 이렇게 볶아가지고 다 익으면은요, 식혀가지고 양송이에다가 이렇게 올려줍니다. 자, 이렇게 한 스푼씩 양송이에다가 자, 올려주세요. 자, 양송이에다 이렇게 수북하게 한 스푼씩 채워주시고요. 자, 다 채웠으면은요, 플레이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기 다 볶은 야채하고 밑에 좀 깔아주시고요. 자, 어린잎 이렇게 한 줌 되는데요. 이렇게 접시에 깔아주시고요. 자, 속을 채운 양송이를 위에다가 올려줍니다. 자, 가운데 쪽으로 이렇게 전체적으로 올려주세요. 자, 이렇게 다 올리시면은요, 마늘도 가위 쪽으로 이렇게 플레이팅을 해줍니다. 자, 이제 남은 고기를 바깥쪽에다가 이렇게 이쁘게 토핑을 해주세요. 자, 마지막으로 시중에 판매하고 있는 발사믹 드레싱 한 3스푼 정도 이렇게 뿌려주세요. 자, 이렇게 하면은 맛있는 와인 안주가 완성입니다. 자, 여러분도 정말 맛있는 양송이 요리 준비하셔서 맥주나 와인 한 잔 어떠세요? 자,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다음 금요일 아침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